다듬어 주더라도 이렇게 패인 부분을 좀 해결할 수는 없겠죠. 네, 이유구강악안면외과 김종윤 원장입니다. 네, 재수술 종류 여러 가지 있잖아요. 어, 부피를 이제 줄이는 거는 우리가 뼈를 깎으면서 할 수가 있는데, 부피를 조금 더 늘려주는 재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타운에서 수술을 했는데 병원에 이제 다시 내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어봤더니 어, 엑스레이 모양이 좀 많이 울퉁불퉁했어요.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패여 있죠. 이렇게 신경선 안쪽까지 좀 많이 패여져서 수술이 된 경우에는 사실 저 신경선에 맞춰가지고 나머지 부분들을 잘라줄 수는 없어요. 여기 보면 이제 신경선에 아주 가깝게까지 많이 파여 있기 때문에 다듬어 주더라도 이렇게 패인 부분을 좀 해결할 수는 없겠죠. 이런 경우에는 재건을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겠습니다. 네, 과거에는 실리콘이나 메드포 같은 기성품을 가지고 재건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많이 발전을 하면서 본인한테 꼭 필요한 형태의 보형물을 미리 제작해서 재건을 하게 됩니다. 어, 이분 보시면 울퉁불퉁한 라인 이런 것들 때문에 내원을 하셨는데, 실제로 울퉁불퉁한 거는 이렇게 뼈를 조금 더 다듬어서 막 깨끗하게 해줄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지금보다도 더 턱선이 없어지고 조금 더 성형한 그런 느낌이 심해지기 때문에 재건을 선택을 하셨고요. 수술 후에 사진을 보시면 어, 이 울퉁불퉁한 라인에 맞춰서 양쪽이 다 깨끗하게 채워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는 대칭을 맞추면서 양쪽을 재건한 걸 볼 수 있죠. 보통 큰 얼굴들을 좀 작게 하기 위해서 윤곽수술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너무 과해서 그렇게 된 거지, 우리가 수술 전처럼 다시 얼굴이 다 커지고 싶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재건을 할 때 중요한 거는 어, 원래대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최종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턱선에 맞춰서 아주 작고 얇게 보형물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분도 이제 다른 분인데, 정상적인 턱선은 여기 이제 사각턱 부분이 이렇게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근데 수술이 좀 과하게 돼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없어졌고, 그래서 여기 부분을 살려서 좀 자연스러운 턱선이 될 수 있도록 재건을 한 케이스고요. 그 다음에 이 케이스는 이제 사각턱을 재건해 준 거는 아니고요. 이게 이제 미용적인 목적으로 본인의 턱의 길이를 좀 늘려주고 싶을 때, 턱끝 수술만으로도 길이를 조금 늘릴 수는 있어요. 근데 보통 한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로 제한이 되어 있죠. 그 이상으로 늘리기 위해서는 보형물을 쓰게 되고요. 또는 지금 너무 뾰족한데 약간 조금 더 각진 느낌을 만들어주고 싶다, 이럴 때는 보형물을 이용해서 재건을 해주게 됩니다. 이제 실리콘을 사용했고, 보통 앞쪽으로만 살짝 전진하는 그런 형태로 실리콘을 만들어서 넣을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원하는 어떤 모양이든 다 사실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서 턱끝에 보형물이 들어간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재건하는 과정을 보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씨티를 촬영하게 되고요. 본인의 이제 모형을 이렇게 쓰리디로 프린팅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쓰리디 프린팅한 모델을 바탕으로 내가 어떤 모양의 보형물을 만들 것인지 상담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어, 보형물을 제작하고 그걸 그대로 만들어서 이제 수술 시 사용하게 됩니다.